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미디어특위 위원장 이상휘입니다. 국민의힘은 4월 21일부터 이재명 세력이 운영하는 민주파출소와 민주소방서 등으로부터 고소 고발, 언중위 제소를 당한 언론인과 일반 국민에게 법률 지원을 제공하는 국민사이렌을 출범시켰습니다. 카카오톡 국민사이렌에 대한 언론인의 관심들이 뜨겁습니다. 지금까지 총 4개 언론사 10여 건의 피해 사례가 접수됐습니다. 언론중재위 제소가 4건, 민사소송 1건, 형사소송 3건, 유튜브 플랫폼 신고 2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언론인들의 요청에 따라 소속 언론사와 성명은 밝히지 않기로 했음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당대표 시절 민주파출소라는 기관을 만들어 언론인을 대상으로 무자비한 소송을 제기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국민사이렌에 제보 접수된 언중위 제소건 중 황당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지난 3월 19일 당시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였던 이재명 후보는 최상목 권한대행을 향해 몸조심하라는 경고를 날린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 김장겸 의원이 영화 아수라의 장면 같다고 꼬집었습니다. 한 언론사가 이를 받아서 보도했습니다. 없는 사실을 보도한 것이 아닙니다. 이에 대한 민주당 이재명 대표 측의 주장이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언중위 제소장에는 이재명 대표의 주변에서 연쇄 사망이 발생한 것처럼 보도하였습니다. 그러나 확인 결과 해당 사망 사례들은 이재명 대표와 직접적 관련이 없는 것으로 밝혀져 이를 바로 잡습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야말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행태입니다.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이재명 대표 주변에서 여러 명 죽어나갔다는 것은 대한민국이 다 알고 있는 사실 아닙니까? 이재명 대표와 관련이 없는 것으로 밝혀졌다니요? 말이 안 됩니다. 도대체 언제 그런 사실이 밝혀졌단 말입니까? 말도 안 되는 궤변으로 자유언론을 탄압하는 이재명과 민주당의 행태에 분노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언론인들이 소속 매체의 사내 변호사를 통해 법적 분쟁을 지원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내 변호사가 없는 매체들이 더 많습니다. 많은 언론인들이 틀림없는 사실을 보도했음에도 이재명 후보를 비판했다는 이유로 언중위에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시간을 쪼개서 취재하고 많은 언론인들에게는 언중위 제소 자체가 피해입니다. 시간과 노력을 빼앗고 스트레스를 줌으로써 비판 보도를 멈추게 하는 위축 효과를 노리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입틀막입니다. 섬뜩하고 무자비한 독재 시대를 예고하는 서곡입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세력으로 피해를 당한 언론인 여러분께서는 국민 사이렌을 울려 간악한 이재명 세력에게 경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사이렌이 언론인과 국민 여러분을 지원하겠습니다. 언론인 관련 신고는 언론의 정치적 중립성을 존중하는 의미에서 당 미디어 법률단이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공정 언론을 촉구하는 언론 관련 시민단체들이 모인 미디어 소비자 연대와 여기에 속한 여러 변호사 단체를 통해 공익소송 형태로 법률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지난 금요일 언론인 서명수 씨가 이재명 세력으로부터 고발당했다는 사실을 저희 국민 사이렌에 알려왔습니다. 서명수 씨는 2024년 8월 이재명 후보의 부친 고 이경희 씨가 담배 수매 대금 횡령으로 야반도주했다는 의혹을 제기한 책, 그의 운명에 대한 지극히 사적인 생각이라는 제목의 책을 출간했습니다. 8개월 만에 이재명 후보의 형으로부터 허위사실 명예훼손 혐의로 뒤늦게 고소당했습니다. 이번 고소는 이재명 후보가 아니라 이재명 후보의 형 이재영 씨의 명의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후보가 반대했다면 형이 과연 서명수 씨를 직접 고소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라고 봅니다. 결국 이번 고소는 이재명 후보가 직접 한 것이나 다름없다고 말씀드립니다. 국민의힘은 언론인 서명수 씨와 상의하여 서 씨를 공개적으로 법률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사이렌은 서명수 씨를 이재명 입틀막 1호 피고발인으로 명명합니다. 국민의힘 미디어 법률단 단장인 최지우 변호사가 서명수 씨의 법률 대리를 맡아 앞으로 모든 민형사 소송을 성심성의껏 지원할 계획입니다. 그럼 어떤 연유로 이재명 세력이 언론인 서명수 씨를 고소했는지 들어보고 이재명 후보의 부친 엽연초 대금 횡령 및 야반 도주 의혹 사건의 전말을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매일신문 객원 논설위원으로 칼럼을 쓰고 각종 취재를 하면서 여러 가지 정치 평론집도 내고 있는 서명수라고 합니다. 현재는 매일신문에서 정기적으로 칼럼을 쓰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해 8월 18일 그의 운명에 대한 지극히 사적인 생각이라는 이 책입니다. 이 책을 출간을 했습니다. 누구나 쓸 수 있는 정치평론입니다. 이를테면 유시민 작가가 쓴 그 책 제목을 패러디한 것입니다. 이 책의 주요 내용은 이재명 대표의 운명, 정치적 운명, 그리고 유시민 작가의 에 대한 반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책 내용이 화제가 되면서 제가 몇몇 방송과 유튜브를 통해서 책 내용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여러 가지 얘기를 했죠. 그 중에서 좀 가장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던 부분이 이재명 대표 부친의 안동에서의 여변초 수매대금 횡령 의혹이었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수년에 걸쳐서 취재를 하고 관련자 증언을 듣고 그 마을을 직접 가고 이재명 씨가 살던 마을에 몇 차례나 탐송해서 이제 여러 가지 실증 취재를 했습니다. 취재한 결과였고, 그리고 안동 사람 누구나 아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반박하거나 반박할 증거가 있다면 언제든지 이재명 대표 가족과 그 증거에 대해서, 증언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확실한 부분은 1987년 이재명 씨가 검사 15로 안동지청에 사법연수생으로 연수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재명 씨가 검사 15였을 때 그 빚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마을 사람 안동지청에 가서 항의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이재명 씨가 어떻게 한지는 본인이 더 잘 알 겁니다. 누구나 안동 사람 누구나 다 아는 이런 이야기들을 책에 썼다는 것이 명예훼손이라고 저는 생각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난 4월 9일 느닷없이 이재명의 형 이재영이라는 분이 분당경찰서에 저를 명예훼손, 사자 명예훼손 등 세 가지 혐의로 고소를 한 사실을 수사관의 전화 확인으로 알게 됐습니다. 저는 이재영 씨를 명예훼손 한 적이 없습니다. 당연히 이 책에는 이재영 씨에 대한 언급이 딱 한 줄이 있습니다. 부친과 함께 성남시에 간 것으로 추정된다. 제가 이재영 씨는 존재조차도 모르는 분입니다. 제가 그분의 명예를 훼손한 적이 전혀 없습니다. 다만 그분이 고 이경희 씨의 아들로서 저를 사자 명예훼손 자격으로는 고소할 자격은 있다고 변호인은 확인해 주셨습니다. 당연히 이재영 씨는 명예훼손을 당한 당사자가 아닌데 저를 고소했으니 허위 사실에 의한 무고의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이 고소장을 작성한 이재영의 법률 대리인 이태영 변호사는 그 유명한 변호사비 대납 의혹 사건의 당사자였습니다.
당연히 저는 이 무고의 고소장을 작성한 이태영 씨가 이재명 씨의 여러 가지 민감한 사건을 대리해왔다는 점에서 이 고소 역시 이재명의 사주나 교사에 의한 것이라고 추정할 수밖에 없었고, 이재명 씨와 이재영을 동시에 무고죄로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또 하나 제가 지적한 이 안동에서의 부친의 담배대금 횡령 사건은 실제로는 1972년, 73년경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렇게 취재가 됐습니다. 허위 사실이 아니라는 것은 제가 이재명 씨가 안동에 거주한 5년보다 더 많은 10년간 안동에 거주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확인해 준 사실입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이 사건은 사실로서 확인되고 취재된 사실로서 허위라는 주장 자체가 거짓입니다. 명예훼손이든 사자 명예훼손이든 비방의 목적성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동안 언론인으로서 여러 가지 칼럼과 정치적 평론을 썼습니다. 그럼에도 단 한 번도 고소당한 적이 없습니다. 유력 정치인에 대한 여러 가지 의혹을 검증하는 것은 언론인의 당연한 기본적인 소명입니다. 공공의 이익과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이런 언론인의 소명을 저버릴 수는 없었습니다. 이재명 후보에게 묻습니다. 형 이재영의 고소를 이 후보가 사주하고 교사한 것이 아닙니까? 1970년대 부친의 담배 대금 횡령 의혹 책임을 이 후보가 직접 지라는 것이 아닙니다. 부친이 어느 날 갑자기 안동을 떠나고 작고하실 때까지 돌아오지 않는 것에 대해서 단 한 번도 가족으로서 의문을 품지 않았습니까? 가족들은 그 담배대금 횡령 의혹에 대해서 전혀 몰랐습니까? 이 후보 스스로 자랑스러워하는 86년 사법시험 합격 후 87년 11월 안동지청의 검사시보로 금의환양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고향 사람들이 와서 이재명 씨에게 뭐라고 항의했습니까? 안동에서는 누구도 이재명 씨를 비난하지 않습니다. 다만 진짜 고향을 버려두고 진실을 외면하는 그런 부도덕 부정직에 안동 시민들이 고개를 돌린 것입니다. 지난 대선에서 왜 안동에서는 이재명 대표 지지표가 29.13%밖에 안 나온지 한번 직시해 보십시오. 지나간 잘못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하고 고향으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부친의 빚을 지금 와서 갚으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거짓말에 대해 사과하고 사죄하십시오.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번에 대선 후보로 확정되면서 안동의 아들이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2020년 2월 대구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할 때 대구시장이 경기도에 확진자 이송을 요청하면서 SOS를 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대구 환자를 받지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서울시장과 경남지사는 받아줬고 심지어 광주시장도 대구의 확진자를 받았습니다. 이재명 대표에게 경기도가 중요했습니까? 고향이 중요했습니까? 그걸 묻는 게 아닙니다. 인지상정이라고, 누구나 수구초심이라고 고향을 생각합니다. 어려울 때 도와주는 게, 다른 지역이 도와주는 게 그 공직자의 도리입니다. 대구 경북이 어려울 때 이재명 지사는 고개를 돌리고 외면했습니다. 그런데도 경상도에서 자랐고 안동의 아들이라고 감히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안동이 아니라 경북 영양에서 태어나 자라다가 잠시 안동에 살았던 기억으로 고향이 안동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진짜 고향은 안동입니까? 영양입니까? 아니면 가장 오래 산 성남입니까? 제가 피소당한 고소 사건은 명백하게 허위에 의한 무고입니다. 지금이라도 이 후보가 안동 시민에게 사과하고 무릎을 꿇는다면 저는 고소하지 않고 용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럼 이번 소송의 문제점이 뭔지 최지우 단장이 간략하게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미디어 법률단장 최지우 변호사입니다. 이 사건 소송의 문제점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헌법 이론에는 공적 인물의 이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공적 인물의 이론이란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인물에 대해서 건전한 비판은 광범위하게 허용되어야 한다는 이론입니다. 이재명은 거대 야당의 당대표이자 유력한 대선 후보로서 공적 인물에 해당함은 의문의 여지가 없고, 따라서 공적 인물의 이론에 따라 이재명에 대한 건전한 비판 및 검증은 악의적이고 경솔한 공격이 아닌 한 광범위하게 허용되어야 합니다. 서명수 씨는 안동 거주자들의 진술 및 피해자 가족들의 진술 등을 통해 사실관계를 확인하였고, 이에 이와 같이 확인한 사실관계에 여러 가지 정황 증거 등을 종합하여 이재명 부친의 엽연초 수매대금 횡령 의혹은 진실이라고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와 같은 사안은 이재명 대표의 검증에 필요한 사안이라고 판단하여 그의 저서에 기재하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언론인 서명수 씨의 저서 그의 운명에 대한 지극히 사적인 생각의 내용은 객관적 진실과 부합하거나 최소한 합리적인 근거 및 논리체계에 바탕을 둔 합리적인 의혹 제기로서 이재명 등의 검증 등 공공의 이익에도 부합합니다. 즉, 이와 같은 사정을 종합하면 언론인 서명수 씨에게는 명예훼손죄가 성립할 수 없음은 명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측은 입틀막을 하기 위하여 서명수 씨가 자신의 부친 등의 명예를 훼손하였다고 고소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고소는 공무소 또는 공무원에 대하여 허위 사실을 신고한 것으로 무고죄가 성립한다고 판단하였고, 이에 오늘 이재명 측을 무고죄로 고소하게 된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과거 아무런 근거 없이 경솔하고 악의적인 의혹 제기를 남발하였음에도 자신들에 대한 건전한 의혹 제기에 대해서는 민주파출소, 민주소방서라는 기구를 신설하여 입틀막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형적인 내로남불 형태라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앞으로 국민의힘과 국민의힘 미디어 법률단은 건전한 비판마저 봉쇄하는 더불어민주당의 폭주에 맞서 국민들의 권리를 수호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최지우 단장님 감사드립니다. 국민의힘은 앞으로도 민주당과 이재명 세력의 언론 입틀막 시도에 대해 맞서서 언론인 여러분과 함께 부지런히 싸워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